예, 분당 테크노밸리 이렇게 어, 살고 계시고 또 방문해 주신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분당 테크노밸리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서 가장 빨리 발전하는 곳입니다. 저는 이 분당 테크노밸리가 결국은 어, 우리를 먹여 살리는 어, 미래의 우리의 먹거리가 되는 그런 산업들을 정말 많이 만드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토크가 정말로 의미가 깊고요. 어, 그리고 저는 어, 정말 어, 제가 존경하는 이공계 정말 특화된 어, 정치인 이준석 의원을 정말로 환영합니다. <laughs> 어렵게 정말 발걸음 해주셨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공계끼리 이렇게 어, 앞으로 어떤 기술이 정말로 우리나라를 먹여 살릴 수 있을 것인지, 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어떤 문제를 어떻게 하면 제대로 잘 풀 것인지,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어, 혹시나 기술이 너무 발달해서 사람들 일자리를 빼앗기면 사람은 어떻게 하나, 뭐 이런 문제에 이르기까지 우리 삶의 문제까지 한번 어, 시간 나는 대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